안녕하세요. 큐베이스 설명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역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믹스콘솔의 독립창 활용하는 방법 설명드려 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믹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이죠. 가운데 센터 부분, 채널 rack 부분에 대한 설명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여기 routing 부분, 여기 pre 부분, 그리고 여기 insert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EQ 부분에 대한 설명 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퀄라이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큐베이스 상에서도 많이 다루긴 하지만 보통 브이에스티아이 중에서도 이퀄라이저는 꽤 좋은 게 많이 있어요. 제가 일전에 설명을 드렸었던 팝필터 프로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쓸모가 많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이퀄라이저는 큐베이스 안에 있는 거 아니어도 굉장히 쓸모 있는 것들이 많은데, 일단은 어, 이퀄라이저에 대한 설명을 좀 기본적으로 드리기 위한 방법으로 여기 EQ 부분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자 합니다. 또 제가 채널이 가급적이면 여러분들한테 큐베이스의 모든 것들에 대한 설명을 다 드리고자 하는 걸 좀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네, 큐베이스 안에 있는 이퀄라이저를 그렇게 많이 쓰시지 않더라도 네, 일단 모든 설명을 다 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큐는 여러분들 이미 좀 믹싱 공부가 많이 되어 있는 분들, 브이에스티아이 이펙터 같은 거를 많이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채널이 가지고 있는 주파수를 조정하는 게 바로 이큐죠. 이걸 큐베이스에서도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 건데, 이 EQ 같은 경우에는 믹스콘솔 아니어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이 믹스콘솔 창을 끄고 여기, 여기 채널 세팅에 가보면은 이미 이렇게 EQ 부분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를 통해서도 equalizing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 이퀄라이저 탭으로 가보게 되면은 되게 세세하게 건드릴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 여기 inspector 창에도 이퀄라이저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마 큐베이스의 기본 세팅만 가지고 활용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inspector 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여기 Setup Sections에 가보면은 여기 이큐라고 써져 있는 게 있거든요. 얘를 클릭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탭이 생기고요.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equalizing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잘 안 쓰니까 저는, ins, 저는 inspector 창이 좀 복잡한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네, 그냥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믹스콘솔 창으로 와서 이렇게 EQ 부분을 이제 볼 건데요. EQ 부분은 슬라이드 방식이랑 그래픽 방식을 모두 제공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 여기 부분이랑 여기 그래픽 방식 이렇게 보시면 될 건데, 어, 여느 이퀄라이저와 마찬가지로 이 믹스 콘솔에서 제공해주는 이퀄라이저 EQ 부분도 four band 타입이에요. 보면 여기 숫자 사 써 있잖아요. 얘를 쭉 내려보면은 삼, 이, 일 해가지고 여기 숫자들 이렇게 이, 삼, 사 이런 형식을 four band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어, 얘네들 각자는 이제 각 음역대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일 번은 저음역대, 이 번은 중음역대에서도 약간 낮은 부분, 삼 번은 중음역대에서 살짝 높은 부분, 사 번은 고음역대, 이거를 건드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밴드에서는 여기 이 커브 부분을 보여주는 게 있고요. 각 밴드에 이렇게 슬라이드 부분, 첫 번째는 gain 부분, 두 번째는 frequency 부분, 세 번째는 Q factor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여기 이큐의 이 커브 부분은 여기에도 표시가 되어 있지만 맨 위로 올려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어, 표시가 되어 있는 분도 계시고 안 되어 있는 분도 계실 건데, 이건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은 여기 믹스콘솔 창에 레이아웃 부분 보면은 여기 네 번째 이퀄라이저 커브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얘를 체크를 해제하면은 없어져요. 체크하면은 맨 위에 이 커브 부분이 생기고요. 이걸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퀄라이저는 많이 건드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큐베이스 상에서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좀 한눈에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꾹 굳이 내려가지고 보는 게 아니라 맨 위에서도 확인하라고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걸로 보입니다. 여기 슬라이드 타입 부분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기 이 부분 숫자에 여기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이렇게 시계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얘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off 상태가 돼서 꺼져요. 슬라이드 부분이 꺼집니다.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슬라이드 부분이 켜지고요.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삼 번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조정을 할 수 있고요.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처음부터 초기 상태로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보시면 다 이렇게 초기화가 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커브 타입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 마우스, 이건 좀 주의하셔야 돼요. 마우스가 이 창 밖으로 나가는 순간 꺼져요. 클릭으로 켜지지만 나가면 꺼집니다. 이 상태에서 이 안에서 마우스로 직접 이렇게 건드리게 되면은 보이세요? 여기 gain 부분이랑 frequency 부분만 자꾸 움직이는 거 확인이 되시죠? 맨 밑에 Q factor 부분은 안 바뀌어요. Gain과 frequency만 이렇게 바뀝니다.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좀 세세하게 건드려야겠다, 뭐 gain만 건드려야겠다, frequency만 건드려야겠다, 혹은 Q factor 부분도 건드려야겠다 할 수 있잖아요. 이 커브 타입 부분에서. 그러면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자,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gain만 움직여요. 아무렇게나 움직여도 gain만 움직여요. 보이, 보이시죠? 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하면은 frequency 부분만 움직여요. 마우스가 어떤 움직임을 갖던 간에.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면 맨 밑에 이 Q factor 부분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꿀팁이죠? 이거를 꼭 기억해뒀다가 여러분들 equalizing 할 때 꼭 활용하시기 바래요. 자, 이 커브 창은 굉장히 장점이 많은 게 여러분들 어, 얘를 재생을 했을 때 그 커브 창을 통해서 직접 사운드의 스펙트럼이 표시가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 한번 볼게요. 재생을 보이시죠? 다시 한번요.
이쪽에 밑으로 이 스펙트럼이 막 움직이는 거 확인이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면서 아, 사운드가 저음역대부터 고음역대까지 이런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서 어, 이퀄라이저를 어떻게 조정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연결될 수 있게, 그러면서 조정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직접 스펙트럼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이 커브 창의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EQ 타입을 좀 볼 건데요. 여러분들 어, 밴드가 네 개 밴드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이쪽에 있는 여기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은 Select EQ Band Type 해가지고 글씨가 나오게 되죠. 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Parametric, Shelf Type, Pass Typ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근데 이거는 사 번 밴드와 일 번 밴드만 이렇게 나와요. 자, 삼 번은 보면은 parametric밖에 안 나오죠. 이 번도 parametric밖에 안 나와요. 네, 일 번도 보면은 네, shelf 타입이랑 pass 타입도 같이 나오게 되죠. 이거는 제가 일전에 팝 필터 프로큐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뭐 여기서 간단하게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려보자면, shelf 타입은 설정된 주파수 이하 또는 이상을 증감시키는 게 shelf 타입이고요. 자, 보세요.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parametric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일 번에서만 쭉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는 느낌이죠. 근데 얘를 shelf 타입으로 바꾸게 되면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는 느낌. 모양이 바뀌게 되죠. Pass 타입은 설정된 주파수 이하 또는 이상을 아예 차단합니다. 자, 패스를 선택하게 되면 이런 느낌. 아예 쭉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차단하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자, 다시 low shelf 하면은 네, 올라가죠. 차단이 아니라 증감시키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도 직접 타입별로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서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래요. 자, 근데 이큐는 이렇게 커브와 슬라이드를 한 화면에서 보고 컨트롤할 수 있는 채널 세팅 창이 좀 더 효율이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 채널 세팅 창에서 이렇게 이큐를 건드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데, 근데 mix console에서도 이 창에서도 갈 수 있는데 여기 fader 섹션에 가보게 되면 여기 이, 이 모양 Edit Channel Settings 해가지고 여기를 통해서도 아까 그 창으로 갈 수 있거든요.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채널 세팅 창이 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퀄라이저 탭, 여기 channel strip 여기가 아니라 이퀄라이저 탭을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이 톱니바퀴 모양 이퀄라이저 세팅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뉴가 뜨게 되죠. 자, 보면은 Show Equalizer Controls, 여기 이 부분을 이퀄라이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 부분을 표시를 해주는 건데 끄면 없어지고 나오고, 그죠? 보면은 Show Controls as Slider, 그러니까 슬라이드 타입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 건지, 자, 밑에 Show Controls as Knob 해가지고 knob 타입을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아날로그스러운 그림으로 바뀌게 돼요. 나머지 Show 에프에프티 Pre EQ Curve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설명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크게 막 활용하지 않는 기능들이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직접 슬라이드와 커브를 같이 보면서 조정을 하는 게 네, 이런 창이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네, EQ 부분에 대한 설명은 좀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큐는 엔지니어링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필수적인 기능이죠. 소리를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음악의 품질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이큐를 다루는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따로 공부가 필요하실 거예요. 지금 저는 큐베이스에서 이큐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설명만 드렸고요. 어, EQ 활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다면은 제가 일전에 올려드렸던 브이에스티아이 및 이펙터 다루기 부분에서 어, 팝 필터 프로큐에 대한 설명을 보시면은 좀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영상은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 EQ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이 strip에 대한 설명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